중식 요리의 필수템, 화조유, 대용량 제품 비교와 활용법을 소개합니다. 마라탕과 훠궈에 곁들여 더욱 풍성하게 즐겨보세요. 5위입니다. 이금기 화조유 12개 묶음을 놀라운 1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07ml 용량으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으며 맛있는 요리의 풍미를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홍산초유 화조유 1.8L 대용량으로 마라탕, 훠궈, 마라샹궈의 풍미를 한층 끌어올려보세요. 산초 기름 대용량 제품을 19% 할인된 19,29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입안 가득 퍼지는 산초의 향긋함, 마샹쭈이 마향 마조유 산초기름으로 요리의 풍미를 한층 끌어올려보세요. 468ml 넉넉한 용량에 지금 바로 7,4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마법 같은 풍미, 마향주이 화조유 6통 특별 할인, 원가 14만원에서 10% 할인된 12만 5천원으로 업소의 맛을 완성하세요. 혀를 사로잡는 화조유의 매력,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천미방 마조 산초기름 1.5L, 22% 할인, 고소하고 풍미 가득한 산초기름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주방의 행복을 더하는 선택.